짠! 저 토요일은 안 돼요. 공연 보러 가기로 했어요. 판! 아싸! 나이스!
언니 브이로그 찍는데. 설마.
나 대신 불러줘.
아, 시은이 거.
아싸!
언니 녹차 먹고 싶다며.
뜯었어. 아, 이거 짜증나, 이거.
야, 너.
출발. 나 잠만보 싫어해.
귀여운데?
출발. 우리가 뭐 하고 있죠?
편의점 음식 만들기 편의점.
직관적으로다가 맛있는 맛으로.
파이팅!
예산은? 요리 대전.
아,
이게 내 요리?
근데 맛으로 승부 보는 거야, 맛으로.
이게 저거 요리. 아, 그렇지. 근데 이제 이렇게 비주얼도 심사 항목에 있으니까.
2년 전 9, 8, 7, 6, 5, 4, 3, 2, 1.
10,
뭐야? 이거는 뭐야?
Happy New Year!
얘가 낚였어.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.
올해는 2026년에는 대박 날 거예요.
그럼요, 그럼요.
대박 나세요!